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자기 어머니의 고향인 세겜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어머니의 형제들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그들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지만 하나님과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이야기입니다. 아비멜렉은 여룹바알 기드온과 세겜 출신의 여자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기드온이 죽고 아비멜렉은 어머니의 고향 세겜으로 가서 외삼촌들과 모든 식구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아비멜렉 자기가 왕이 되어 나라를 다스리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의 외삼촌들은 가족이라는 이름을 앞세워 아비멜렉이 왕이 되도록 돕습니다. 세겜의 지도자들은 바알 브릿 신전에 바친 은돈 70개를 아비멜렉에게 건넵니다. 아비멜렉은 바알 우상에게 바친 돈으로 사람을 사서 자기 형제 70명을 죽입니다. 가까스로 여룹바알 기드온의 막내 아들 요담만 살아남습니다. 아비멜렉의 욕망과 가족들의 무분별한 지지는 이스라엘 땅에 큰 혼란을 야기합니다.